아, 일단. 타마모가 한 마리씩 111.
1인 1 타마모.
아, 역겹습니다, 타마모.
3번 인기. 이거는 마홀님 타마모죠. 이게 서로 타마모가 에이스란 말이야.
이,
<laughs> 세 명 다. <laughs> 아, 근데 브라이트가 세가지고.
너무 세 브라이트. 이거 이거는 아유님이 이겼어.
브라이트가 9번 인기긴 하네, 브라이트가.
이거 인기 개의미 없는 게, 아까 내 오페라도 5번이, 5번 인기인가 그래가지고.
음, 육각형이라.
자, 일단.
테오크는 없는 것 같네.
노데오프레 같아. 아, 노데오프레 이거.
어.
위치, 위치 꼬라지 보니까 노데오프레인데, 일단. 아, 일단 지금 1등 기타산이 키를 너무 벌써, 벌써 써서 일단 저거는, 아, 빨간 맛?
내 거네. 망했어요. 네. 내 거였고. 스킬 쓰는 거 보니까 무조건 내 거였고.
무슨 값 장거리, 무슨, 저,
아, 이거는 저기에서 누가 저, 저 밑에 마법에서 누가 빠져나오냐,
아우, 저 뒤에 뭐야, 저거.
야, 야, 이도주 7취, 어, 역겹습니다.
좀 비키셈.
역합니다.
아니
비켜.
아, 역겹고 역합니다. 자, 팡민이 강공책 망했고, 일단, 팡민이 타마모는,
죽었어.
일단, 아니, 아니, 봐야 돼, 이거. 저 미친 마검에서 빠져나온 놈이 이기는 거야.
아이, 뭐야, 저게. 저 타마모 둘 중 한 명이 팡미님하고 내 거잖아? 일단,
지금, 저, 3번 타마모, 저거, 마요님 거 타마모는 너무 마검사되기 좋아가지고, 저거 옛날, 그 00년 오페라오 마법 거의 비슷하게 되는데, 지금.
두 개. 음, 맨 뒤에 있는 게 마울님 거. 맨 뒤에 타이신도 망했고. 저도, 저도 너무 먼데?
저거는,
어, 브라이트.
못 올라와, 못 올라와.
저거 팡민이 거가 커, 저 타이시는. 어, 잠깐만, 저, 6번 누가 저거.
저거 타이신 팡미님 거 맞음. 왜냐면 내가 타이신이 없음.
그럼 저 6번 누구야?
6번, 6번, no no, 브라이트 아님.
6번 브라이트인가, 저거?
브라이트 노란색, 안쪽에. 6번 사토노 같은데? 타마모네, 타마모네.
아, 아니, 아니, 아니야. 3번, 아, 3번에, 3번.
네, 타마모네.
어, 잠깐만.
어?
어? 6번 타마모, 설마?
어?
아니
6번이야. 잠깐만, 6번하고 1번?
1번이 누구지? 3번.
1번이 팡미님 거다.
타이신인가?
1번이 팡미님 거다.
어? 가나요? 팡민이?
형이 나 가나?
가나? 친구 같냐? 오, 야, 이- 졸라 이쁘게 타는데, 오, 네, 아니다.
도주.
이거, 이거 도주는, 도주는 늦었고, 어, 야, 이거 팡민이 이기는 그림인데, 이거?
오, 뒤 다 올라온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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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제 볼링공 시작할 것 같은데.
뒤에 온다.
어 잠깐만. 어?
네?
에?
아니, 이거 팡민이 이겼어, 이거. 어, 볼링공 갑니다! 5번, 5번 너무 들어가죠? 점빔. 자, 8번도, 8번도, 어, 야, 팡민이 이겼다, 이거. 너무 이쁘게 터졌다.
아, 이거 사토노가 2등 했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아, 이거 팡민이 이겼다. 어? 아, 아니지.
오이쿠라베? 마지막 희망.
잠깐만. 어, 뭐야, 저거.
아, 조금 멀어 보이는데?
타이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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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나요?
아이, 3호, 아, 이거 3호, 3호야, 3호야,
타마, 타마, 타마,
어?
3호.
내 거다!
타마, 타마, 타마.
내 거다! 내 거다!
가운데 3호.
자, 별들의 잔치.
당신들은 나한테 졌어.
아, 똑같은 그림이야.
당신들은 나한테 졌어. 나 결승 7, 8, 9 했거든?
아, 똑같은 그림이야. 똑같은 그림.
아파, 아파.
나, 나, 나 챔이 저렇게 졌어.
아.